오늘은 날씨가 조금 춥긴 하네요. 마당에서 솥뚜껑 삼겹살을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구워도 고기는 타지 않습니다. 솥뚜껑이 두꺼워요. 그리고 뭐 크게 예, 불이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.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. 또 뒷집 형님과 또 재밌는 시간을 <laughs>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냥 혼자보다는 같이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솥뚜껑을 기름을 먹여서 반질반질하게 만들어 두, 두었던 상태입니다. 일단 두 개만 굽고요. 일단 두 개. 자, 지금 솥뚜껑이 반질반질하죠. 아, 옆에 있는 거는 솥뚜껑이 아니고요, 화로대입니다. 화로대인데 지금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. 아, 지글지글 소리가 참 좋네요. 아, 식당 같으면 냄새가 나서 이렇게 못 하겠죠? 형님 오셨어요? <laughs> 속전속결. 그들하고 샵에.
아니, 물에 삶으라니까.
알아요, 이거.
이렇게 해먹고 싶나?
예. 솥뚜껑에.
뒤집어서.
이,
아,
자, 열어놓고. 저거는 이제 또 숯불에다 한번 구워 먹게요. 아, 일단 이렇게 한번 하고요.
마지막에 밥 조금만 먹고 밥이 들어가야 돼.
예, 예.
이거 어디 있어?
방에 형님 따라와요. 형님 알잖아. 우리 형님부터. 음, 불이 조금 센 것 같아요. 센 것 같아서 요에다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저 술 담글 거부터 다듬어 가지고
예. 예.
막 군데군데 막 그 백칼로 쑤셔서 흙이 막 그래가지고 담가놓고 왔네. 기름이 많다.
아, 예.
자, 이렇게 지금 잘 익어가고 있습니다. 어떠신가요? 자, 이렇게 좀 뜨거워서 철판을 위에 하나 올렸습니다. 자, 그랬더니 노릇노릇하게 더 잘 익는 것 같네요. 예, 뚜껑을 뒤집어도 되고요. 뚜껑을 뒤집어도 되고, 이러면 기름이 밑으로 흘러내리기 때문에 그게 좋습니다. 예, 저는 근데, 어, <laughs> 보통 보면 삼겹살하고 이렇게 술도 드시잖아요. 안 먹는 편입니다. 또 속도 안 편하고. 우리 형님 먹기 좋게 잘라야죠. 오늘 형님하고 산에 갔다 왔어요. 연기가 많이 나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형님하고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금주 형님이 따라왔는 것 같네요. 그 마가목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재밌는 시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렇게 지금 타지도 않고 노릿노릿하게 잘 익었죠. 자, 기름은 밑으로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예, 먹는 뭐 시간은 좀 그렇고요. 형님 그 쌈장 갖고 와야 되는데, 형님. 쌈장 내가 갖고 올까요? 그 우리 방에 창호에 보면 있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먹는 모습은 보여드려야 되는데.
잘 익어가는 모습, 그런 모습 이렇게 시골에 옆에 보면 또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죠. 나무. <laughs> 여기는 처마 밑이에요. 처마 밑. 이렇게 해서 이제 한 번만 뒤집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우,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네요. 저 경운기는 촬영만 하면 오네. 아, 나 참 진짜.
그렇지.
여러분, 촬영만 하면 경운기가 지나가요. 자, 그러면 젓가락, 젓가락, 소금도 있고요. 음. 자, 그러면 제가, 자, 형님부터 맛을 한번 보시죠. 아, 형님, 한번 드세요, 먼저. 한 잔 드시고, 형님 한 잔 드십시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간택은 형님 숯불에 구워 먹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어, 마무리 하겠습니다.